안녕하세요. 늙은도령 신현재, 아, 사업가 신현재입니다. 제가 어, 저에게 보내는 영상입니다. 이번은 현재야, 공무원들은 공무원들의 그 방식이 있고 민간기업은 민간기업의 방식이 있다는 것을 받아들여라. 두 번째, 한 달 안에 회사를 세팅하고 돌아가게 하고 문제없이 하는 거는 좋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너의 속도에 맞추지 못하는 사람이 거의 대부분임을 인정하고 요번 기회를 통해서 이러한 이십오 년 동안 바뀐 체제에 순응하거라. 세 번째, 많은 사람들이 나를 염려해주고 도와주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들의 위치와 위상과 그것에 어떠한 문제가 가는 짓은 하지 말거라. 네 번째, 내일 회사를 만들고 사무실을 설치하고 그래서 직원들을 뽑고 직원들이 움직이고 적응할 때까지 너의 성급함을 줄여라. 넷째, 네가 상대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어른이시다 또는 높은 위치에 있는 분이다. 그래서 그분의 일정에 맞춰라. 그분들이 어마어마하게 바쁜 분들이고 대단히 열심히 살아서 그 자리까지 올라온 고위급 인사들이기 때문에 예전하고는 세상이 달라진 이 디지털 시대의 방식에 빨리 적응해라. 또는 천천히 적응하는 것도 좋다. 그것이 성급한 마음을 줄이는 결과이기도 하다. 몇 번째가 됐죠? 이제는 생각도 안 합니다. 하기는 여러 번째, 현재야, 각 회사마다 각자의 방식과 각자의 루틴이 있단다. 네가 이십오 년 동안 생을 포기하고 어머님의 삶을 그 마지막까지 지켜주는 것으로 삶을 다하려고 했던 것에 너는 여생으로, 여분으로 주어지고 있는 삶을 살고 있는 거다. 그러니 그 여분의 생을 잘 활용하고 즐겁고 행복하게 이끌어 가도록 해라. 또 여러 번째. <laughs> 아이고, 제가 요즘 막 정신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급한 마음에 저는 제 건강이 얼마 안 남았고 저 하나님이 저한테 주신 시간대라는 게 절대 칠십을 못 넘길 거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것이 아주 운명처럼 바뀌어 있고 옛날에는 육십도 못 넘길 거라고 생각을 하고 살았거든요. 그래서 아예 생을 놓고 살았습니다. 이십오 년 동안 이렇게 지냈는데 현재야, 네가 막 움직여 보니까 건강이 받쳐주지. 그리고 일찍 일어나고 일찍 자는 게 되니까 동생이 여섯 시 이후로 되면 해롱해롱하고 힘들어하는 이유를 이제는 알겠지. 그러니까 동생의 입장을 항상 배려해라. 동생은 지금의 나로서는 형이라서 이렇게 해주지 대단히 높은 위치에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그 친구가 건강해져서 자기의 삶을 마지막까지 목표한 것을 이룰 수 있다라는 그 시간적인 기다림에 대해서 형으로서 충분한 여유를 줘라. 그리고 내가 바쁘다고 상대는 바쁘지 않음을 받아들여라. 그리고 몇 번째인지 모르는 또 여러 번째, 자신을 드러내지 않는 것을 어떤 삶의 목표로 여기는 두 명의 <laughs> 사랑스러운 조카에게 그들도 이제 성인이 됐으니까 그들의 삶의 방식이 있, 있음으로 해서 그들을 성인으로 너와 동등한 존재로 대해라. 그리고 행복하고 잘 살 수 있도록 네가 어른으로서 뒤편에서 해줄 수 있는 것들을 해놓은 다음에 그들에게 삼촌이 이게 원래 본 모습이야 하는 것을 보여줌으로써 그들의 사랑과 자랑스러움을 되돌려 받도록 하거라. 그리고 이제는 횟수도 기억이 나지 않는 또 또 또 또 다시 여러 번째. <laughs> 재수씨, 재수씨가 시집 오셔서요. 또는 저희 동생을 다 낚아채시는데 성공하신 한 이후에 저는 거의 생의 모든 것을 포기한 이후의 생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는 몸이 너무 나빠졌던 상태였기 때문에 저의 진면목을 한 번도 보여드린 적이 없어요. 그리고 어머님이 하견에 저 다른 형제들 때문에 얼마나 고생하셨는지, 그리고 그걸 다 알기 때문에 그것을 가슴에만 담아두고 절대 얘기를 안 하고 살았어요. 그리고 인생을 포기한 상태에서 조금이라도 어떤 그 잘못된 정보나 이런 것이 들어오면 쉽게 반응을 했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그런 반응 안 할 겁니다. 제가 직접 확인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아파트 마련하는 것도 에이치 에스에이치 공사가 거의 끝나가고요. 아마 한 팔십오 평 정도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런데 위치를 사업을 위해서 어디로 해야 될지 참 고민 중인데요. 어, 아마 위례지구나 송파나 그쪽으로 가게 될 것 같습니다. 성재야, 건강하고 오늘 결과 잘 나오기를 바라고, 그리고 수술해서 했던 것들이 해결이 잘 돼서 너가 네가 지금까지 오로지 가족을 지키고 어머님과 아버, 아, 아버님은 거의 잘 기억이 안 난다고 하니까 어머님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네가 희생한 그 크기를 알고 있거든. 그러니까 그거는 너무 고마우니까 이제는 형이 네가 제일모직을 시작해서 삼성에 임원해서 이렇게 쭉 가던 그 모든 것들이 끝났을 시점에 네가 정말 너의 그 뛰어남, 선함, 착함, 영리함, 그 천재적인 거, 사람을 배려하는 것, 그러니까 정말 부처님과 예수님 같은 너의 모습을, 그래서 네가 한 일 년 푹 쉬고 그리고 몸 좀 회복하고 단 한 번도 너를 위해서 시간을 투자하지 않았던 그 인생에서 조금 편해진 다음에 다시 조금이라도 일하고 싶은 생각이 들었을 때를 대비해서 내가 그때까지는 어떻게든 사업을 키워서 궤도에 올려놓게. 그러니까 너는 건강 회복에만 전념하고 네가 원하는 목표를 반드시 이뤘으면 해. <laughs> 그리고 내가 아마 사업의 궤도를 오르면 그 네 딸들에게도 얼마든지 선택할 수 있고 그들이 편안하게 영원히 먹고 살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은 구축해 놓을게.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 나는 아직 결혼도 안 했고 자식도 없어. 그런데 이 나라의 법이 그렇게 되면 내가 죽고 재산을 모아서 유산을 되면 상종도 하기 싫은 그 어떤 사람들한테 유류분을 법적으로 줘야 돼. 나는 그거를 막아야 되거든. 그래서 그것을 막으려고 그때 여기까지 한 거야. 그래서 육십 년 동안, 칠십 년 동안 우리 가정을 위해서 내 혼자서, 아, 육십 년이구나. <laughs> 칠십은 아니구나. 육십 년 동안. 그리고 내가 이제 세상에 대해서 또는 사람에 대해서 알게 되고 한, 한 열 몇 살 이후로 한 사십오 년 동안 해왔던 모든 것들을 처음으로 풀어내는 거야.
그런데 예전에 그 천재 소리 듣던 신현재, 그 재밌고 뛰어났던 신현재로 돌아가는 중이니까 너는 너만 신경 쓰도록 해라. 너 덕분에 하긴 차도 바꿀 거고 잘할게. 건강에만 집중해라. 형이 다시 옛날에 그 뛰어났던 사람으로 돌아갈 거고, 이제는 너무 많은 지식이 들어와서 감당조차 못하지만 그것을 하나하나 정리해가서 아버님과 어머님 영전에 바칠 수 있는 어떤 결과들을 반드시 이루어낼게. 예, 현재야, 네가 망가졌을 때 재수, 재수씨와 성재, 그 다음에 조카들이 너를 너무너무 염려해 줬다는 사실을 영원히 잊지 말아라. 그래. 그리고 이제는 좀 이기적이자. 너를 위해서 투자하고 살자. 그러나 이 세상의 약자들을 위해서, 이 세상의 여성들을 위해서, 이십 대, 삼십 대, 이십 대 자라는 미래 세대를 위해서 그들의 이익이 현재의 욕망에 우선하지 않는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고 사업을 해서 아무리 큰 돈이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변하지 말아라. 너는 그게 어울리지 않는 놈이야. 알았지? 생각의 첫 시작에 나는 장애인이었더라고. 그래서 지금까지 왔는데 이제 뭐 그 굴레나 그 힘든 거 다 경험해왔고 축적돼 왔어. 그래서 그것을 좀 털고 하늘나라에 갔을 때 엄마 나 잘 살았지? 이 정도면 죽이지? 하는 얘기 할게. 현재야, 정신 차려라. 상대는 상대의 삶의 방식이 있고 그들만의 이유가 있고 루틴이 있는 거다. 그것을 네가 받아들이지 못하면 너는 사업에 백 퍼센트 실패한다. 다시 또 옛날 같은 실수를 저지른다. 명심해라. 기록하고 기록하고 듣고 듣고 또 들어라. 그런데 내 건강을 위해서 한 달이나 두 달 안에 세팅을 해놓고는 직원들이 돌아갈 수 있게 하고, 너는 디지털 약자를 위한 그런 여러 가지 안을 짜고 그리고 집필에 들어가거라. 아버님, 돌아가신 이후로 지키지 못한 약속 이제 집필로 다 지킬게요. 그래서 아버님 영전에 바치겠습니다. 그리고 엄마, 나 어떻게 되는지 지켜봐줘. 감사합니다. 경재야 화이팅! 오늘 좋은 결과 화이팅!